고통은신호다. 25년 7월 8일 화요일. 고통은신호다. 멈춰야 할지, 바꿔야 할지, 성장해야 할지. 예상 못한 변수가 생기거나 너무 힘이 들어서 지금 이 순간 살기가 어렵다고 느껴질 때가 있다. 정말 그렇다. 누구나가 겪고 있거나 무조건 겪어야 할 일이다. 받아들이기에 따라 내가 어떻게 마음 먹느냐에 따라 그 힘듦을 기회로 만들 수 있다. 마음을 바꿔먹는 순간 고통과 스트레스가 기회와 성장으로, 열정으로 뒤집어진다. 경험해보면 내 말을 이해할 수 있다. 정말 경험해보면 알 수 있다. 정말 신기한 감정의 변화다. 왜 자꾸만 이런 일이 나에게 생기는 거지? 라고 푸념을 할 것이 아니라 생각을 바꾸면 된다. 내가 이 일에서 배울 수 있는 게 뭐지? 이것을 이용해 내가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은 뭐지? 동전의 양면처럼 모든 일에는 위기와 고통, 깨달음과 성장이 함께한다. 이전에 이미 많은 글들을 통해서 위기는 곧 기회다, 고통은 행복의 다른 모습이다 라는 말들을 이미 알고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다. 오늘 아침에서야 무엇인가 확 깨우쳐지는 감정이 들었다. 지금 내게 닥친 위기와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결할지 시작했던 고민의 시간이 내가 변화하는 순간이구나. 내가 지금 성장하고 있구나. 이것 또한 나에게 계기가 되는구나 라고 열정과 기회로 반전되는 순간이었다. 어쩌면 오늘이 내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순간인지도 모르겠다. 내게 닥친 모든 일을 어떻게 바라볼지에 따라 내가 사는 세상이 바뀐다. 바로 지금부터 습관으로 만들기 위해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야겠다.